안녕하세요. 탁구 강사 이겨라입니다. 어, 오늘은 펜홀더로 드라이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펜홀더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이제 장점이죠. 이제 상대방이 펜홀더다 이러면은 어, 기본적으로 잘하는 게 있어요. 드라이브, 서브 놓고 삼 구 이런 것들을 이제 잘 한단 말이에요. 포핸드 공격같이. 포핸드에 이제 관한 것들이 이제 펜홀더 이제 상대에게는 대부분 장점으로 이제 갖고 있는데, 내가 펜홀더이다 그러면 장점을 더 극대화 시켜야겠죠. 드라이브, 커트볼 드라이브 거는 법에 대해서 이제 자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드라이브는 이제 우리가 배웠던 커트 스트로크보다 더 자세를 좀 더 낮추셔야 돼요. 더 앉는다는 느낌으로 스트로크보다. 근데 드라이브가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처리할 수 있는 공들이 커트볼도 드라이브 걸 수 있지, 그냥 롱볼도 드라이브 걸 수 있지, 그리고 상대방이 회전 준 것도 드라이브 걸 수 있고, 탁구대에 멀리 떨어져서도 드라이브 걸 수 있고, 회전과 커트가 섞여서 돌아오는 공 또한 드라이브를 걸 수가 있어요. 모든 공들을 다 드라이브를 걸 수가 있는데, 그 드라이브 거는 방법이 공마다 이제 다 달라요. 각도, 뭐 내려가는 정도, 뒤로 빼는 정도, 어, 스윙이 뭐 가는 궤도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상황마다 그런 것들을 잘 다 캐치하셔서 상황에 맞는 드라이브를 거셔야 됩니다. 오늘은 이제 기본 커트가 왔을 때 드라이브를 펜홀더로 어떻게 걸어야 되느냐. 자, 자세를 낮추죠. 스트로크보다 더 자세를 낮게 낮춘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세를 낮게 낮췄을 때 스탠스는 평소보다 더 넓게, 왜냐하면 자세를 낮추는데 스탠스가 더 넓어야지만 쉽게 낮추, 낮추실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원래 스탠스보다 넓어도 좀 어색해 하지 마시고 좀 더 넓게 벌려놓고 시작을 하세요. 음. 그래야지 중심을 낮게 낮추실 수가, 낮추시기가 수월하세요. 자, 중심을 낮췄어요. 근데 이제 스윙을 뒤로 빼야 되는데, 자, 요렇게 잘 뺐단 말이에요. 근데 이 라켓에 이 흘러내려가는 이 모양이 팔이 이렇게 내려갔죠. 이 상태로 같이 라켓도 밑으로 흘러내려가게 이렇게 내려가셔야지만 더 좋은 드라이브를 거실 수가 있으세요. 혹시 내려갔는데 요렇게 손목이 바짝 올라가 있다거나 뒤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들고 내려가다가 백스윙 하면서 이렇게 숙여진다거나 뒤로 까진다거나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드라이브가 잘 걸리거나 잘 안, 회전이 안 먹거나 뭐 타점이 안 먹거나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경우들이 잘 왔는데 막상 공을 칠 때 백스윙에서 라켓 면이 안 보이는 경우들이 많으세요. 당연히 공 맞을 때 너무 많은 힘이 들어가고 들어간 힘만큼 공은 답을 해주지가 않아요. <laughs> 좋은 결과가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맞는 순간이 두껍게, 맞는 순간이 두껍게 맞도록 각을 열어준 상태로 임팩트가 되셔야 돼요. 이렇게 뺐다가도 맞을 때는 두껍게 맞도록, 반대로 오히려 이렇게 하면 또 이제 어렵겠죠. 그러니까 애초에 <laughs> 이렇게 빼서 손목 아래로 흘러갔죠. 다리 각도와 팔 각도 비슷하게. 팔을 완전히 펴버리시면 불리해요. 완전히 폈다가 빠른 스윙으로 아무리 빠르게 접는 그것보다는 살짝 굽혀져 있는 상태, 밴딩되는 상태로 끌고 오시는 것이 훨씬 더 강한 스윙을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볼 컨트롤 하기도 좋고 완전히 펴 있는 상태에서 접는 게 더 훨씬 느려요. 그러니까 약간 밴딩돼 있는 상태에서 공이 낮다, 낮추고 싶다면 무릎을 더 자세를 낮추도록 하시면 되니까요. 밴딩돼 있는 상태 유지했다가 자, 여기서 드라이브를 거는데 스윙은 직선 스윙이 아니라 잘 뺐다가 직선 스윙으로 나가시면 <laughs> 공이 다 걸려요. 회전이 먹지가 않아요. 드라이브처럼 뺐다가 스매싱, 스트로크처럼 맞아버리는 격이 되기 때문에 아, 처음부터 차라리 작은 스윙으로 빠르게 스트로크 치시는 게 나아요. 근데 드라이브를 걸려고 내려갔다. 나는 드라이브를 걸 거다. 그럼 스윙의 궤도는 살짝 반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약간 포물선이, 공이 네트를 높게 포물선을 그려서 길게 넘어가도록 스윙을 만드셔야 돼요. 포물선으로 크게 내려갔다가 오른쪽으로 더 중심이 많이 있죠. 그렇다고 해서 왼쪽에 중심이 없으시면 안 돼요. 오른쪽과 왼쪽, 오른쪽이 더 많이 누르고 왼쪽도 중심 갖고 계신 상태에서 포물선으로 하고 정, 오 대 오에서 정지. 다 가버리는 거 아니고 오 대 오에서 정지. 내려갔다가 오 대 오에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처음에는 제자리에서 이렇게 배우죠. 그러다가 점차 되신다면 제자리에서 하는 거 이제 털어버리시고 <laughs> 움직이셔야 됩니다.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포물선을 크게 그리시는 이유는 포물선으로 크게 그리는 이 스윙으로 인해서, 이 궤도로 인해서 공을, 공의 아랫부분을 맞춰서, 그러니까 라켓의 약간 윗부분을 맞춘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그 윗부분 맞추는 부분으로 공 아래에서 위로 요렇게 끌어올려서 가야지만 공에 하회전되는 공을 튀어오르는, 반대로 튀어오르는 드라이브가 완성이 됩니다. 이때 회전을 더 많이 주고 싶고 아니면 네트에 공이 자꾸 걸린다 이럴 때는 우리 네트가 십오 점 이오 센티미터예요. 그런데 그 네트가 하나 더 있다고 생각하시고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네트가 내 앞에 있다. 그걸 넘겨야 된다고 생각하시고 더 높게 포물선을 그리려고 해보세요. 더 높은 네트를 넘겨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럼 자연스럽게 더 높게 끌어올리겠죠. 높게 갔다가 일로 와야 돼요. 휘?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근데 기본적으로 맞는 순간이 이렇게 끌려지면서 맞아야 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포물선으로 오는 거예요. 음. 안전한 공을 걸 때는 내려 좀 스윙을 작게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다가 작게 눈썹에 가까이 붙여서 오지만 내가 힘을 좀 더 뭔가 백 퍼센트 더 공에 전달하고 힘을 실어야겠다 이럴 때는 이렇게 한 뼘, 두 뼘 정도, 한 뼘 반 이렇게 앞에서, 앞에서 멈췄다가 끌고 들어오도록 하는 것이 좀 더 좋습니다. 바로 작게 들어오는 것보다 크게 앞으로 쭉 뻗어냈다가 앞으로 쭉 뻗어냈다가 이렇게 들어오도록 이렇게 거는 것이 훨씬 공을 길게 뻗어나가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상대방이 느낄 때 공이 큰 포물선으로 길게 온다 그러면은 공이 엄청 크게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가까이 빠르게 당기는 안전하게 걸어야 되는 상황, 회전을 컨트롤해야 되는 상황도 있지만 기본 커트볼로 내가 강하게 제끼거나 내가 힘을 실어야겠다고 마음먹었으면 좀 더 멀리 뻗어냈다가 돌아오도록 이렇게 거리를 두고 멀리 뻗어냈다가, 그래야지만 공이 길게 뻗어나가요. 그렇게 거시면 더 효과가 좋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손목을 쓰셔야 돼요. 또 한 가지 팁은 손목을 쓰셔야 되는데, 손목을, 내려간 손목을 이렇게 쓴다? 이렇게 쓴다? 어, 손목은 너무 많이 쓰는 게 아니에요. 손목을 쓰긴 쓰지만 뭔가 눈에 보일 정도로 탁구 칠 때는 손목을 쓰게 되면 임팩트가 대부분 흔들리고 무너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손목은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내려갔잖아요. 물 흐르듯이 아래로. 그걸 여기가 끝이에요. 보셨나요? 내려간 상태에서 공 맞을 때 이만큼, 이만큼 내려간 상태에서 여기가 끝이에요. 자, 드라이브 걸려고 내려갔어요. 내려갔다가 힘을 주, 라켓을 꽉 잡으면서 드라이브를 거셔야 돼요. 드라이브 걸 때 힘을 꽉, 힘을 빼고 있다가 힘을 꽉, 다섯 손가락에 힘을 꽉 주세요. 어깨와 아래 하완 손가락, 손가락 여기는 하나, 손가락과 하완 하나, 그리고 위팔과 어깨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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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른 하나로 분리한다는 느낌으로 여기는 힘을 빼시고 아래로만 힘을 잡고 쭉, 쭉 내려갔다가 꽉 잡으면서 어떻게 되죠? 힘을 뺄 때는 손목이 내려가 있죠. 근데 꽉 잡으면서, 꽉 잡으면서 움직였죠. 여기가 손목 쓰시는 게 끝이에요. 내려갔다가 쭉, 쭉 맞는 순간 여기서 끝. 손목이 살짝 돌죠? 내려갔다 힘 뺐다가 꽉 잡을 때 이거. 이게 손목 쓰는 거예요. 이만큼이. 쭉. 여기서, 여기서 스윙과 함께 이게 이루어지면 내 스윙에서 조금 더 맞을 때 회전 줄 수 있도록, 그러니까 약간의 움직임이지만 그 힘이 임팩트에 제대로 스윙과 맞아 떨어져서 이루어진다면 공의 회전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훨씬 더 무겁게 깊게 많은 회전으로 묵직한 드라이브를 거실 수가 있어요. 때문에 손목 쓰시는 거 팁 요렇게 쓰셔야 된다는 거. 그냥 이렇게 걸 때보다 이렇게 이렇게 이걸 쓰면서 여기 안에서 스윙을 가져가셔야지만 좀 더 고수의 느낌이 나는, <laughs> 고수의 향기가 나는 드라이브가 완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손목 팁이에요. 오늘 준비한 펜홀더 드라이브, 커트볼을 드라이브 거는 방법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